구백삼십칠 번은 n combination R이 이 식과 같음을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. 그냥 한번 증명해 볼게요. 음, 설명도 해보고. 그러면 주머니에 어떤 주머니에 공이 n개 들어있다고 할게요. n개. 각기 다른 색깔로 n개 들어있다고 하고 그 중에 그 다른 색깔 중에 빨간 색깔이 빨간 색깔의 공도 이렇게 하나 있다고 하고 이때 여기서 n개 중에서 알개를 꺼내는 방법의 수는 n combination R이 되겠죠. R개. 그리고 n combination R은 이렇게 R개 뽑고 그리고 R개 뽑고 그룹으로 쭉쭉쭉 가서 R개 이걸 다 합한 값, 이 합한 개수가 n combination R개가 될 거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R개 그룹, R개로 뭉쳐진 이 그룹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떻게 이 빨간색을, 빨간색 공을 주인공으로 삼으면 자세히 들여다보면 빨간색 공이 있는 그룹과 빨간색 그룹, 빨간색 공이 없는 그룹으로 나눠지겠죠. 빨간색 공. 그러면 이 n combination R개를 빨간색 그룹과 빨간색이지 않은 그룹으로 나눠준다면 빨간색이 있는 그룹을 이렇게 이쪽에 반드시 빨간색이 있는 R개 그룹을 이쪽에 뭉쳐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이 들어있지 않는 R개 그룹을 오른쪽에 이렇게 분리해 놓으면 이 두 개의 그룹을 합한 게 결국에 n combination R인 거죠. 여기서 분리한 거기 때문에. 그러면 이 말은 이 여기 그룹은 이 n개에서 R개를 뽑는데 반드시 빨간색 공이 포함돼야겠죠. 그러면 이 얘기는 n개에서 빨간색 공을 일 점 빼, 빼버리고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되겠죠. 엔 마이너스 일 개에서 이 빨간색 공은 이미 빼놨기 때문에 알 마이너스 일 개만 빼놓으면 이 경우의 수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서는 반드시 빨간색 공이 들어있으면 안 되니까 빨간색 공을 빼내서 없애버리고 엔 마이너스 일 개에서 빨간색 공 빼고 R개만 뽑아주면 이 그룹의 조합이 되겠죠. 이게 합한 게 n combination R이라는 의미인 거고 음, 그러면 이 식을 한번 식으로 이제 볼게요. 이게 맞는지. 그러면 요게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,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, 엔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r factorial이 되죠. 얘는 계산하면. 그리고 얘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r factorial 그리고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통분을 해주면 끝나요. 통분. 얘가 하나가 더 많죠. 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r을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r을 곱해주면 요게 r factorial이 될 거고, 여기다 n-r, 여기다 n-r이니까 여기다 n-r을 곱해주면 n-r factorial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도 n-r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분모는 r factorial n-r factorial 그리고 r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리고 여기는 음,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 되겠죠. 아, 아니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n 마이너스 r이 되겠죠. 그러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한번 묶어볼게요. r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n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묶으면 r 그리고 n 마이너스 r이니까 요거 r이 사라지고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곱하기 n이니까 요게 n factorial이 되겠죠. n factorial. 그럼 요게 r factorial 곱하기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이거의 식인 거죠. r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n factorial이니까 같은 거죠. 그래서 증명은 끝났고 이렇게 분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음, 계산했을 때 증명도 끝나는 거죠.